감사합니다.
친구도 안
오케이, 끝.
저번에 비해서 오늘 팬분들 반응이 좀 어때요? 더 좋은 것 같아요?
예, 너무 감사드리고 잘생겼다고 해주셔가지고.
아주 잘생겼어요.
주인 누구십니까?
사인해주세요.
어디다 할까요?
사인해주세요.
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요?
저 손흥민 선수.
손흥민 선수? 손흥민 선수 봤어요, 여기 와서?
봤긴 봤는데 아직 사인을 못 받았어요.
보니까 어땠어요? 멀리서?
멋졌어요.
멋져요? 친구 어디서 왔어?
강릉이요. TV로만 보던 축구 선수들 바로 코앞에서 보는 게 좀
축구 보러 왔어요.
정승현 선수요! 다 보러 왔어요, 다! 정승현 사랑해요! 축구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얼굴도 잘하고 하늘이 주신 선물입니다!
딩동댕!
정승현 선수 사인 받았어요? 네! 손도 잡았어요?
아니요.
저요. 선생님 감사해요.
선생님?
아, 저 선생님.
좋은 경기로 승리를 했고 또 좋은 기운으로 또 오늘 훈련을 나오게 됐는데 또 이렇게 정말 많은 팬분들이 찾아주셔서 선수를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참 저도 개인적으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자신감도 많이 찾았고 분위기도 정말 좋고 또 앞으로 남은 경기 파나마전도 또 좋은 기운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대표팀이라는 자리는 항상 최선을 다해야 되는 자리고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준비를 잘해야 될 것 같고 분위기를 잘 이어가서 또 아시안컵까지 가게 된다면 또 좋은 플레이를 펼치고 싶어요.